안녕하세요, 웃음선물입니다. 자, 오늘은 4월 11일 금요일이고요. 지금 오전 10시 정도 됐습니다. 자, 날씨가 따뜻해서 혹시라도 꺽지 나왔나 해서 하류 쪽부터 탐험을 해보겠습니다. 자, 꺽지가 나왔는지 한번 탐험해 볼게요. 자, 꺽지가 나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부터. 오, 퉁가리가 세상에 한꺼번에. 우와, 첫 번째 족대에 퉁가리가 한 5마리 나왔네. 우와, 세상에 이렇게 이제 조금 고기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와, 이럴 수가. 새꼬미인가 뭐 한 마리하고 퉁가리 5마리 나왔네요. 가그라. 와, 이거 첫 번째 이 조그만 돌멩이에서 그냥 꺽지가 있나 해서 한번 해봤더니 여러 마리가 나오네요. 여기 돌고기인지 뭔지는 모르죠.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놓고 손 넣어서 해볼게요. 이번에는. 아, 저리 다 나가네. 이렇게 제껴버려야 돼. 그래야 나오거든요. 우와, 세상에 이렇게 많이 나와버리네. 여기 제껴. 우와, 이거 한 모대기 나왔네. 이쪽으로 보여드릴까요? 햇빛. 우와, 많이 나왔어요. 일단 방생해주고. 아, 좋았어. 많이 나왔네요. 돌멩이 하나 좋은 거 있고요. 아유, 아유. 야, 어디 보자. 꺽지가 나와라. 우짜, 그렇지. 아, 꺽지 한 마리 성공하네요, 그래도. 야, 사이즈 좋아요. 야, 자, 꺽지 한 마리 성공합니다. 사이즈 좋은. 으짜. 자, 괜찮아요, 사이즈. 야, 성공했어요. 그래도 이제 서서히 나오기 시작하나 봐요. 아, 좋았어. 자, 가그라. 야, 돌고기도 그런 대로 나옵니다. 자, 일단 꺽지 큰 거 한 마리 성공했으니까. 자, 몇 군데만 돌멩이 좋은데 한번 볼게요. 아, 자, 앞으로, 아, 저 앞으로 가야죠. 애들이 앞으로 가요. 그래서 손 좀 두드려야 되는데, 와, 이거 세상에, 이거 오늘 모았으면 꽤나 모을 뻔 했네요. 아, 이야, 이거는 또 참마자가 많이 나왔네요. 예, 참마자. 돌고기하고 참마자. 그렇지. 가거라. 아, 모았으면 그래도 조금 될 뻔 했네요. 그래도 여기서 그냥 통과. 웬만한 거 통과하고요. 저는 이제 큰 물고기 위주로 잡으려고 그러니까 이거 웬만한 거 통과할게요. 단지 여기에 꺽지가 나왔는지 한번 보러 왔습니다. 여기도 꺽지가 있을까요? 돌멩이는 나쁘지 않거든요. 자, 어디 도망가는 놈 있는가 보고. 아, 저기 한 마리 도망가. 다 위로 도망가요, 애들이. 또 도망가고. 아, 볼게요. 아, 그렇지. 또 한 마리 나왔네요, 꺽지가. 자, 꺽지. 야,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이제 나오기 시작했어요. 자, 또 꺽지도 봅니다. 그래, 가거라. 아, 지금 저기 물 파장이 다 고기입니다. 물고기예요, 저게. 자, 도망가는 애들이라도 카메라에 잡히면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오, 여기 또 도망가죠? 여기 또 도망가고, 여기도 도망가고, 여기 보이시죠? 많이 있네요. 일단 올라왔어요. 이제 날씨가 그만큼 따뜻해졌다는 이야기죠. 오, 여기, 와, 이거 대형 1m 넘은 거네. 저거는 1m 넘겠어요. 자, 지나가는 길에 여기 연천대교 밑에 또 한번 들려봅니다. 자, 상류로 올라가는 길에 잠깐 또 여기서 꺽지 들어왔나 보겠습니다. 이렇게 도망가는 길목을 딱 차단하고, 아이고, 일단 뭐 소식은 없는 것 같은데, 아이고 이게 <laughs> 아이고야 이거, 오! <laughs> 없는 줄 알았는데 꺽지가 한 마리 들어왔습니다. <laughs> 꺽지가 이제 보이네. 자,
어, 정말?
첫 번째 족대에 또 여기서도 꺽지가 한 마리 들어옵니다. 자, <laughs> 자, 이제 꺽지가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자, 한 마리씩, 어휴, 조심.
아이고, 아이고.
한 마리씩 보입니다.
정말. 근데 지역마다 색깔이 약간씩 다르다. 얘는 더 짙으네.
글쎄.
엊그제 본 것보다.
자, 어휴. 자, 바로 살려줄게요. 어휴. 아, 작은, 아이, 아파. 자, 작은 애들 나가는 거 봐. <laughs> 앞으로 다 나가네. 아이고야. <laughs> 아이고, 작은 애들 한 무더기 나왔네. 아이고야. <laughs> 돌고기야, 전부 다.
이게 다 돌고기야?
응.
이게 다 돌고기야?
응, 새끼들.
엄청 많네.
응.
앞으로 그렇게 나갔는데도 많네.
예, 그러게. 자, 그대로 살아. 아직은 꺽지들이 다 들어오지는 않았네요, 보니까. 돌고기들은 많아요. 에휴. 오, 퉁가리! <laughs> 아, 퉁가리가 큰 녀석이 나왔네. 자, 아유. 어우, 사이즈 좋네. 어이구. 야, 큰 녀석이 나왔어요. 자, 그래, 잡혀서 고맙다. 자, 이쪽에 잠깐 또 들어가서 돌멩이 몇 개 탐험해봤는데, 꺽지 한 마리하고 동사리 한 마리, 돌고기는 좀 나왔는데요. 돌고기는 한 카트만 올리겠습니다. 그냥. 자, 지금부터는 이제 붕어 탐험해보러 가겠습니다. 지나가다가 지금 잉어를 몇 마리 봤어요. 한 마리잖아.
응.
그지?
응. 저 잉어들이야?
몇 마리지? 다 잉어 떼지. 시커멓게 내려오는데 보이지? 저 떼. 근데 이거 못 잡아, 근데.
응.
이거는 잡기는 힘듭니다. 잡기는 힘든데 한번 들어가서 그래도 도전이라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볼까요?
우와! 아니, 붕어야, 붕어. 오지마, 오지마. 아니, 이게 나오네. 나는. 아이, 참, 잉어네, 잉어.
뭐야?
아니야, 붕어, 잉어 조그만해. 나는 혹시 꺽지인 줄 알고 좋아했더니.
근데 뭐였어?
아, 잉어 새끼. 여기서 나오네. <laughs> 일단 거기 잉어 보고 있어?
없어졌어, 다.
<laughs> 없어져 버렸어? 에이, 이제 물소리 나니까 다 들어가 버렸네. 아이고. 내 꺽지 있나 봐야겠다. 일단 꺽지 있나 볼게요. 일단은 잉어는 두 번째고, 여기 자, 꺽지 있나 볼게요. 아, 뭐 하나 들었다. 아니, 뭐 있다. 아, 뭐지? 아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짜, 뭐 하나 잡았는데 뭘지? 아이고, 아, 자, 그물로 들어왔을 것 같아요. 어, 안 들어왔네? 아, 꺼내다가 이 돌투면 꺼내기가 힘들어. 나가버렸네.
꺽지 같아?
어, 모르겠어. 아니, 잡아 꺼내다가. 아이, 놓쳤어. 아, 들어온 줄 알았더니 그물로 어디 나갔네. 아, 나갔네. 그래, 꺼내다가. 꺽지는 아니야. 날카로운 게 아니어서. 어, 꺽지네. 꺽지네. 나는 이게 꺽지 아니라 했더니 꺽지네. 이거 이 녀석 잡다가, 아이고, <laughs> 야, 내가 몸으로 해서 좀 안 다쳤어, 얘. 자, 이걸 바로 살려주겠습니다. 이게 날카로운 부분인데 안 닿나봐. 붕어라도 한 마리 나올까? 이제 날씨가 따뜻해진 게 확실히 보이네요. 어, 뭐가 있나? 어, 있다. 아, 있었는데 잡았다. 으아짜. 야, 동사리 큰 거 또 한 마리 잡습니다. 아, 동사리가 있네요. 동사리가 있어. 아, 손으로 잡았어요. 오, 여기 있다. 오. 어, 다니는데도 못 잡네. 오, 여기 있다. 오, 오, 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자.
잡았어?
응. 아짜. 아이고, 아이고, 넘어질 뻔했어.
내가 본 것도 그만해.
한번 보여주고 살려줘, 그냥.
이것만 해.
야.
크진 않아. 자, 일단 거기다 담궈 놓을까? 으짜, 오케이. 저거 조그만 해요.
예, 뜰채가 잘 안 펴졌네.
자, 자, 한 마리 잡았네, 그래도. 자, 아이고. 아, 사이즈 좋은 거 하나 잡았다. 아, 야, 그래도 한 마리 잡네. 오늘은 모두 방생할게요. 많이 못 잡았으니까. 자, 한 마리 잡았어. 사진이라도 찍어야 되는데, 이거. 아, 살려주고 한 마리 더 있는 것 같아요. 작은 거 두 마리 있네요. 한 마리만 보여드릴게요. 자, 다시, 들었다. 이거, 큰 거 있었구나. 아이고, 괜히 버렸네. 야, 또 잡았다. 야, 이것도 사이즈 괜찮네요. 오늘은 다 살려줄게, 그냥. 아, 너무 깊어서 포기할게요, 그냥. 건너가려고 했는데 너무 깊어요. 아, 저쪽으로 건너가서 한번 보려고 했는데 나중에, 저쪽에는 나중에 따로 한번 가겠습니다.